안녕하세요. 인터뷰를 나온 알포푸링입니다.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, 난 제레야.
끝인가요?
어?
그래요. 제레씨, 어린 시절은 어땠나요?
어린 시절? 후크 10명 정도의 파괴력이 있었달까?
낫을 애용하시던데 이유가 궁금합니다.
<laughs> 잘 벼린 낫을 베개 옆에 놓고 자면 한시름이 놓여. 말이 안 통하는 녀석한테는 무기가 최고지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마침 잘 왔어. 순찰을 시작하자.
예, 전 이제 퇴근할 시간인데요.
나랑 붙게?
그 순찰하기 참 좋은 날씨구먼.